A5 스포트백이고요. 이십삼 년식 모델이고 할인 많이 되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고 S라인 패키지가 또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휠도 스포티하고 이렇게 좀 블랙, 외장 컬러가 또 블랙이다 보니까 이런 S라인의 포인트도 좀 돋보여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에이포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지만 에이파이브가 더 스포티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들어가 있어서 뭐 세단이지만 굉장히 좀 스포츠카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daptive cruise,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자동 주차 버튼, 전방 주차 센서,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센터 콘솔에 이렇게 high glossy라든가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 이천 씨씨 사륜구동인데 에이파이브, 에이파이브가 굉장히 좀 driving이 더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steering도 보시면 좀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좀 스포츠 steering, 스포츠 주행 시에는 굉장히 좀 안정적인 재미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아우, 아우디 안정적인 driving이랑 틀리게 에이파이브는 조금 더 와일드하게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성이 좀 와일드하더라고요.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수납 공간, 휴대폰 무선 충전이란 C타입 충전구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송풍구, 유에스비 포트 두 개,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 연비 이천 씨씨 콰트로 사륜구동이고 복합 연비는 여기 십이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연비도 또 굉장히 또 좋은 게 이 에이파이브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포보다 더 나은 점이 유리가 통째로 열리는 포도, 파이브도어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골프백도 막 더, 골프백도 많이 들어가고 세 개, 네 개 들어가려나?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또 수납 공간도 수납 공간 없고 수납 공간 없습니다. 그리고 dual 배기가 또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할인 많이 되고, 할인 많이 되니까요. A5 스포트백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